범수, 원교근공의 비책을 내놓다. 범수의 원교근공의 비책은 진나라 통일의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소왕의 눈빛이 간절하게 번뜩였다. 범수여, 이제 무슨 전략이 있느냐? 빨리 말해주게. 범수는 잠시 숨을 고르고 목소리를 낮추어 말문을 열었다. 전하, 진나라의 지형을 먼저 살펴야 합니다. 사방이 자연의 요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북쪽에는 감천과 곡구, 남쪽에는 경수와 위수, 서쪽에는 농과 촉, 동쪽에는 함곡관과 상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국토는 공격과 방어 어느 쪽에도 유리합니다. 또한 용졸은 일백만을 헤아리고 전차는 천승에 달하며 어떠한 작전이라도 수행할 능력이 충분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나라를 왕자의 땅이라 부를 수 있는 이유입니다. 범수의 말에 소왕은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집중했다. 범수는 곧 이어 백성들의 기강과 용맹함을 설명했다. 법도를 충실히 따르는 백성들과 적국에 대해 용감히 싸우는 군사력을 갖춘 민심 또한 진나라를 왕자의 백성을 가진 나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전하께서 이 두 가지를 겸비하고 계신다면 제후에 맞서고 패권을 장악하는 일은 마치 한노가 다리를 다친 토끼를 쫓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쉽게 이룰 수 있습니다. 소왕의 눈은 점점 반짝이기 시작했다. 그러나 범수는 곧바로 현실을 경계하며 충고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전하의 가신 중에는 단 한 사람도 이 막중한 책임을 수행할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진나라는 오직 쇄국 정책만을 취하며 함곡관 이북으로 출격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양후가 진심으로 나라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다만 책임의 일부분은 전하에게도 있습니다. 소왕은 잠시 침묵했다. 범수의 말은 단순한 분석이 아니었다. 진나라의 지형과 군사력, 민심을 고려한 현실적 판단과 정치적 책임까지 정확히 꿰뚫는 통찰이 담겨 있었다. 침묵과 관찰, 그리고 적절한 시점에서 발언하는 전략, 범수가 소왕에게 설득을 시작한 원교근공의 핵심은 이제 막 드러나고 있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 기대해보세요.